이 친구 제 저그가 이제 또 그만큼 발전을 했다는 거죠. 많이 쉬워졌어. 자, 너가 못한 건 없다. 내가 더 잘해줬을
구학년 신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뿐이야. 듣기 싫으니 바로 구하지.
분식자 형들은 너에게 실망했다.
오케이. 아이고, 광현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자, 이 친구 듣기 싫은 건 안 듣는 편이로구만. 어?
우글킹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찐 운영으로 갔더니 벽 느낌.
우글님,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분석을 잘했나 방금 게임. 여러분들 실력은 이제 상대적인 거죠. 제 저그가 이제 그만큼 성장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상대가 못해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발전을 많이 했기 때문이죠. 그동안에 그 제 저그의 또 제 저그가 또 얼마나 굴욕을 많이 맛봤습니까? 그거를 이제 걸음 삼아서 이제 성장한 게 또 보이는 거지. 어? 자, 오버로드 나왔고 아까랑 이제 비슷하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하게 비슷하게. 자, 한번 지어주고요. 정찰 똑같이 갑니다. 전판이랑.
발빠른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분석자 실망이군. 자, 분석자 이번에 이기고 리게임 함 더 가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구학년 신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성현이 형 성장판 열렸어. 뭔 성장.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친구들 어?
자, 대각선의 냄새가 좀 납니다. 대각의 냄새가 어디까지 쫓아올라 그러지, 이 친구? 어? 어? 일단은 좀 늦게 나갔습니다. 여섯 시에 먹어줘야겠어. 여섯 시에. 일로와. 어? 여기다가 먹어줄 거야. 자, 상대가 이제 저글링을 한번 찍어주고요. 질럿이 아까랑 똑같이 오네요. 아까랑 이제 비슷한 플레이라는 거고요. 저글링 일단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자, 게이트 플레이라는 거고요. 상대 일단 zealot을 숨겨줬지요. 자, 드론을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드론. 일단은 요거를 잘 막아줄 거예요. 먼저. 자, 어, 여기다가 두 마리가 온다고? 야, 이거는 먼저 달리는 게 좋은데, 좋았는데 드론을 찍었어요, 제가. 근데 자, 야, 체력이 근데 좀 많이 까여서 이거 좀 위험하긴 하겠는걸? 자, 삼질로까지 왔어. 삼질로까지. 어? 자, 처리 한번 늘려주고요. 이거 깨지겠다. 한번 싸워줍시다. 일단 최대한. 깨지면 안 돼요. 깨지면 깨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일단 숫자를 최대한 줄여줘야 된단 말이지. 너무 단단한 걸. 근데 다시 한 번 더. 자, 내 본진으로 또 올 수도 있단 말이야. 여기로 왔네. 일단은 깔끔하게 일단 제거해줬고요. 위기는 일단은 좀 넘긴 것 같습니다. 위기. 자, 왔다 갔다 하면서 드론을 꾸준히 찍어주도록 할게요. 질럿 나오는 것도 확인했죠? 질럿 나오는 거 확인. 야, 선코어 뭔데? 어? 이 친구 얼마나 짠 거야? 어? 처리 늘려주고요. 자, Stargate가 이러면은 좀 빠를 거란 말이지. 자, probe 좀 잡았습니다. probe 네 마리까지 꽤 잡았고요. Stargate 타이밍을, Stargate가 아직 안 올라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 이러면 아직 안 올라갔고요. 일단은 저글링이 잡혔습니다. 와, 오버 한 방이었네. 자, zealot이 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저글링을 좀 찍어줘야겠는걸. <clears throat> 자, Stargate 올라갑니다. zealot 적절하게 찍, 지금 오는데, 자, 저글링을 일단 좀 잘 찍어줘야 되고요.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상대. 자, 챔버 일단 지어주면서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천천히. 다 보고 있다는 거지 지금. 자, 오, 많아요. 조심해야 돼. 조심. 자, 한번 이제 수비해줄 준비 한번 해주고요. zealot이 좀 돌아서 온단 말이지. hatchery를 깰 수도 있습니다, 상대. 자, 최대한 이제 잘 싸워주도록 할게요. 최대한. 저글링 물량이 그래도 좀 많거든요. hatchery 찍어주고 싸워줘 그냥. 오, 좀 많은데 근데? 자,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조심을. corsair가 일단 떴거든요. 히덴이 이제 슬슬 완성이 돼야 되는데, 자, 싸워주겠습니다. zealot 숫자를 좀 줄여줘야 돼요. zealot 숫자. 자, overlord 좀 잡힐 순 있어요. zealot을 좀 줄여주자고. 압박이 많이 거세단 말이지, 이 친구. 자, 깔끔하게 일단은 제거했습니다. 깔끔하게. 피해를 좀 보긴 했지만요. 그래도 위기를 넘기긴 했습니다. 위기를. corsair 두 마리째. corsair 두 마리째고. 자, 여기도 이제 히드라가 또 모일 거란 말이지. 하나씩 일단은 잘 마크 해줘야 됩니다. 하나씩. 자, overlord 잘 찍어주고. 발업 zealot이 이제 슬슬 또 달려올 수 있단 말이지. corsair를 좀 많이 찍어주고 있어요, 이 친구. corsair. 자, 드론 보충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히드라 속업 좀 있으면 완료. 아까 이제 뮤탈이 호되게 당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신경을 써주는 것 같은걸. overlord가 좀 많이 잡히는 건 근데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발질이 나오는데 이거를 일단 잘 막아줘야 돼요. 발질 나왔습니다, 상대. 자, 오버 속업 눌러줄 준비하고요. 히드라 속업이 됐는데 아직까지 좀 부족합니다. 사업도 눌러줘야 되고요.
업그레이드 일단은 잘해주고 있단 말이지. 자, 수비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적절하고요. 자, 수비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아 일단은 계속 찍어주고, 상대가 이제 어떤 플레이를 할지가 좀 궁금하네요. 어떤 식으로 이제 나를 압박을 할지 그게 이제 좀 궁금하군요. 자, zealot이 일단 계속 나오고 있고요. 상대 zealot 드론 좀 찍어주면서 이제 가스를 또 올려줄 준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이업 업그레이드. 자, 왔다 갔다 일단 잘해주고 있어요. 자, 왔다리 갔다리 드론 보충 잘해주고요. 슬슬 한번 나갈 준비 해볼까? 슬슬 overlord 이제 속업이 완료가 됩니다. 속업. 그러면 이제 압박을 또 그만큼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자, corsair 일단 한번 따주고요. 좋습니다. 아, 럴커업을 안 찍었구나 내가. 자, 멀티도 하나 더 먹어줄 준비 하겠습니다. 압박을 강하게 가고 있죠. 일단 강하게 spire 한번 더 올려줄까? 대비가 분명히 돼 있을 거란 말이지. High Templar storm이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어? 딱 그 죽기 좋게 씌워줬구만. 자, 스톰을 한번 뿌려, 안 뿌려주나? 자, 안 뿌려주나요? High Templar storm up이 안 됐나 본데 이 친구. 자, 됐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차피 High Templar 많이 잡았으니까 이 정도면 됐어요. 그리고 지금 Corsair가 좀 많이 죽은 것 같거든요. Corsair가. 자, 다크 살려줘! 오! 잠깐은 위기를 넘겼지만 깨질 것 같은데? 자, 과연? 아예 안되겠다. 오! 뭐야? 칠 킬? 어?
잠깐만요. 한 방 더 있었다고? 야, 드론이 너무 많이 죽었는걸. 근데 이거? 드론이? 잠깐만. 이거 보여주면 안 돼. 무탈을 털어야 돼. 안 보여주고 기습해서 털어야 돼. 자, 지금 드론이 좀 부족합니다. 한번 갈 거예요. 자, 커세어가 일단은 없죠. 아까 커세어 다 죽었어. 한 방 더 있을 수 있다고. 최대한 털어줘야 돼. 최대한. 자, 어, 또 있어?
고구마무스님 슈퍼채팅 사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큰일났다 우리 파고 했댔다 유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일단 잘해줘야 된단 말이죠. 피해를 많이 줘야 돼. 일단 복구도 저 잘하긴 했습니다. 복구. 상대도 일단은 멀티가 없어요. 멀티가 아주 이제 시급한 상황. 서로 정신없는 상황이라는 거. 하지만 제가 이제 좀 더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자, 좋습니다. 뮤탈을 좀 다시 찍어서 한번 올게요. 당하고만 있지 않는다는 거지 나도. 자, 업그레이드 일단 잘해주고 있습니다. 드론 복구 그래도 순식간에 일단 잘해줬고요. 여기 럴커로 묶어줘야겠다. 자, 히드라 많습니다 여러분들. 상대 한 방이 일단은 좀 강력하다는 거죠. 그걸 일단 잘 받아쳐줘야겠어요. 뮤탈이 이제 한 부대 쌓이고요. 자, 슬슬 한번 공격을 해볼까? 슬슬. 자, 당하고만 살지 않는단 말이야. 자, 하이템플러 꺾어줘버리기. 바로 이제 무시하면서 들어갈게요. 무시하면서 상대 본진이 또 취약할 수 있단 말이지. 아니네. 하지만 틈을 찾을게요. 구석탱이 자원을 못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자, 히드라 일단 계속 찍어주면서 말이죠. 압박을 계속 주도록 할게요. 계속.
자원 타격 계속 주면 상대 병력이 그래도 좀 많단 말이죠. 자, 계속 찍어줄 거예요. 계속 압박 줍니다. 저도 이제 병력이 많거든요. 자, 이것저것 이제 잡다리하게 다 깨주자고. 잡다리하게 하이템플러. 자, 이거, 이거 자체가 일단 이득이란 말이지. 이거 자체가 상대가 이제 아칸을 하이템플러가 다 죽는 거 자체가 말이죠. 계속 찍어주고요. 견제해줍니다. 견제. 캐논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요. 자, 따끔할 거야. 한번 공격 한번 시원하게 가볼까? 그러면 벌써 취소해, 취소가 안 됐고 취소가 되겠죠. 지금 아칸이 없습니다. 아칸이. 병 느꼈나? 예전과 이제 다른 모습이란 말이야. 자, 길막, 길막 어그로까지 끌어주면서 말이죠. 길막 어그로 계속 때려줍니다. 이 물량 감당이 안 돼요. 뭐야, 갑자기 내금 뭐야? 어? 뭐야? 난 아님. 여기서 먼저 이제 선, 선으로 이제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 뭐야 이거 갑자기. 자, 결국 이제 돌다리도 오, 좀 아파요. 여기는 일단 잠깐 생략. 스톰 일단 한 방 더 있을 거란 말이지. 자, 잘 막아줬고요. 그래, 이거 내가 불리해. 이렇게 싸우면. 하지만 한 방 더 있나요? 자, 물량이 많단 말이야. 물량이 양쪽으로 이제 싸워주도록 합니다. 병력이 많단 말이지요. 자, 나잖아. 복구가 이제 빠르단 말이지. 저그는 드론 복구 이제 금방 다 했고요. 포기해. 이걸 포기 안 한단 말이야. 어? 그래.
오블킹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좀 더, 좀 더 분석해서 와야겠네.
분석좌 쩌는 렉.
근데 실력 차이가 심하네. 많이 심해졌어. 예전보다. 안다.
상대하기 쉬워졌네. 난 나약한 사람은 기억하지 않는다. 기억에 남는 플레이를 하도록. 어? 너 천국은 못 가? <laughs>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제 저그가 그래도 좀 발전했죠, 여러분들. 어? 상대가 근데 zealot 컨트롤은 좋긴 한데 그것뿐이었다는 거지. 마지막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게임. 자, 전진 게이트였고요. 선게이트. 야, 처음에 근데 좀 빠듯하긴 했어요, 사실. 여기서 zealot이 일단 바로 달려왔거든요. 내가 정면으로 그냥 무시하고 갔으면은 오히려 좋았는데 막으려다가 일단 좀 위험해졌죠. 자, 그래도 일단 최대한 잘 막아줬습니다. zealot을 잘 소모시켜줬어요. 그래도 여기서 근데 상대가 너무 쬐단 말이야. 선코어 포지 심시티도 제대로 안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득을 봅니다. probe를 한 네 마리 정도 꽤 잡았고요. 꽤 잡았고 hatchery 다섯 개까지 잘 늘려주고요. Stargate가 생각보다 일단 느렸단 말이지. 여기서 일단 zealot도 잘 소모를 시켜줬습니다. 저글링을 적절하게 잘 찍어줬죠. 자, 어찌됐건 이거 막기만 하면 공일업 되기 전에 zealot 숫자만 줄여놓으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자, 어느새 이제 복구가 다 되고요. 상대 이제 templar 게이트 쓰리 게이트에서 templar archive dark drop을 준비를 해줬단 말이지, 상대가. 자, 쭉쭉 잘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유하게 말이죠. 부유하게. 자, 투포지 업그레이드를 좀 신경 써주고 있는 다크가 일단 또 들어갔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오버속업 하면서 슬슬 공격적으로 한번 갑니다. 공격적으로 게이트 늘려주고 있죠. 게이트 늘려주면서, 야, 여기서 이걸 놓친 게 좀 아쉽긴 하네. 자, 여기서 다크를 못 봤습니다. 정면 또 푸시하면서 와가지고 이거를 놓쳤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high templar까지 있었어. 이게 또 두 방짜리였단 말이지. 자, 여기서 좀 위기긴 했습니다.
다크도 일단 또 살아있었고, 하지만 뮤탈로 변수를 제대로 노렸죠? 당하고만 있지 않는다는 거야. 자, 상대가 이제 스파이를 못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득을 봅니다. 스톰도 이제 제대로 못 뿌릴 수밖에 없고 일꾼 다 죽어나갑니다. 캐논 깨면서 이제 하이템플러도 이제 잡아주고요. 좋았죠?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많이 받고, 저는 이제 드론 복구 금방 되거든요. 드론 이제 한번 찍으면 다 복구가 되거든. 이렇게 상대는 이제 복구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지. 자원도 이제 말라가고요. 저는 이제 굉장히 부유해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한 번 더 털어줄 수 있단 말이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Stargate도 깨주고 포지를 깰 걸 그랬다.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자, 하이템플러를 이제 줄여주면은 히드라를 감당할 수가 없죠. 히드라가 너무 많습니다. 방위력도 이제 좀 있으면 되고요. 자, 아프죠. 이게 원거리 유닛이라. 자, 이렇게 또 힘들어지죠. 상대 이제 자원이 말랐습니다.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오게 됐네요, 여러분들. 제 저그가 일단 확실히 좀 발전한 게 느껴지긴 합니다. 어, 체급이 달라졌어, 체급이. 많이 쉬워졌네, 이 친구.